나이스!
나이스!
미친 로자르 뭐야?
와.
로자르.
해냈다 얘들아!
이래서 가짜를 가짜로 하는구나.
해냈다! 해냈다! 천오백삼십 딜!
와, 미친.
내 머리 보급 떨어지고 있고.
뛰는 중.
내 오른쪽 찻소리 같이 간다 나랑.
데려와 볼래?
내 뒤에 따라온다.
어? 나한테 데려와.
응. 계속 오는 중.
응.
바퀴 터졌어.
어?
둘 다 터졌어 바퀴. 말도 안 되게 총 쏜다 얘네.
우리 가는 중이야.
아, 개 많은데, 로비야?
아, 존나 말이 안 돼.
응.
하나 더 왼쪽 둘.
얘네 둘 기절인데?
내 쪽으로 또 온다. 내 풀커드야 형. 내 쪽에 둘이 더 있어.
가는 중.
어?
우리도 가는 중. 어, 이상해.
내 시체 쪽에 둘 더 있어.
어떻게 우리?
얘들아, 이 바위에 폭 던지면 돼.
조심해.
일 번에 폭 던져. 일 번에 세 명이야.
아.
여기
거기다 세워줘.
세워서,
여기서
여기, 여기 세워줘.
세워, 여기 세워줄게.
세워주면 돼.
어.
어, 세워서 일 번에 폭 던지면 다 죽어. 그리고 주유소에 하나 있고. 짧아. 길게, 길게. 나이스. 계속 던져, 계속 던져.
나이스 하나 더.
응. 난 끝.
나도 끝.
길게 던져야 되는데.
차 타고 저 왼쪽 바위까지 가도 될 것 같은데? 거기 말고 차 타고 좀 더 바위까지 붙어와봐.
타고 왼쪽 바위까지.
응.
저기 왼쪽에 큰 바위 하나 보이지? 지금 로자랑 쪽에.
어.
그리고 집에도 있다, 저. 일 번 집에 저기 있다.
바위 쪽.
응.
아. 쟤 각 안 나오게. 나 오른쪽 조심해야 돼.
음.
탱구씨가 차 타고 더 올려도 되겠다. 다른 데로.
나 여기까지 갈게.
어, 나이스.
생각 눕지 마봐.
응. 응.
뭐나.
큰일 났다 이거.
나 밖에 나갔고.
어. 니 어디 간 거야? 팽구 안전해?
얘 나한테 각이 안 나와.
니 폭 맞을 건데. 아.
아.
야, 그냥 삼 번 바위.
나 안 죽어, 안 죽어?
죽으면 안 돼. 응.
아니, 팽구군.
조심. 들어온다. 이십일 번. 쟤네 하나 기, 쟤네 하나 킬됐다.
음.
삼 번엔 다른 팀.
다 주유소 뒤까지 갔어.
응.
태운다. 태웠고. 왼쪽으로 가는데? 쭉 갔어.
어. 굉장히 못 살릴 것 같아.
어.
왜?
나 멀어서.
어? 별로 안 먼데?
거리가 있어서.
어떻게 한 거야?
살만해 이거.
어?
<clears throat>
이게?
낭!
아!
으
이걸 못 살려?
아깝다.
어떻게 해볼게. 내가 최대한 먹어볼게.
응.
얘네 싸운다.
본전이라도 뽑아야겠다. 아, 저 능선 재밌는데 여기. 저기 딱 이제 동서남북 막으면 그냥 킬 그냥. 하, 기다려. 시간 좀 쓸게. 내가 확실히 먹어볼게.
오케이.
음. 그러면 이제 아까 오양이 링스였나? 아, 얘네였나? 링스가?
어, 이십 번에 다 밀고 다니는데?
음. Z 누른다고 붙을 수 있으려나 모르겠네. 죽으면 쩔수 마인드로 해볼게 한번. 야 하나랑 더 없나 어디?
왼쪽.
저거 하나랑. 음, 오케이. 그러면 총알 다 넣고 폭탄 위주로. 야, 단체 맞다. 가만히 있으면 될 것 같은데. 오! 와우!
셋이다.
아, 홀리 퍽. 뒤에 아무도 안 보지? 얘네? 설마 보고 있나 누가 여기?
아주 그냥 어딘지 모름. <laughs>
이제 알겠다.
걔는 그냥 살 생각이 없는데 그냥?
쟤는 살려고 안 하는데?
어.
그냥 살 생각이 없구만 그냥.
살려고 누르고라니. 그쵸.
와, 더 빡인데 지금부터가? 이거? 잡은 건 좋은데?
열세 명, 열두 명. 두둔.
다 박혀있다 돌.
어, 폰이 안 돼 있는데.
<clears throat>
이십 번인가? 어, 싸우러 갈 것 같은데. 간다 얘.
이십 번 다 끝났어.
아, 끝났다.
어,
아, 쟤구나. 아, 아, 친구 복수하는 거야? 아, 얘가 때린 거였네.
어, 저 왜 이렇게 잘 쏴?
그 박, 잘 쏘, 잘 쏘.
걔 누군 거 같은데?
어, 어 누웠다 누웠다 누웠다.
화났다. 친구 복수한다.
링 근데 링스가 눕힘.
어? 그놈의 링스 또 시작임?
링스 팀이 두 명 사망. 십사 번 두 명 사망. 팔 번 하나 사망.
아, 이거 나한테 온다. 조졌다.
얘네가 오 번 같다. 얘 이러면 오 번은 한 명 남아.
어,
육 번 한 명 남, 한 명 남았고. 끝났다.
나이스.
십삼 번 한 명 사망.
아, 얘네 풀 같은데 정면?
풀은 없을 거예요 지금. 삼, 삼, 일 같은데.
아, 저기 붙였구나.
더 있다.
어, 저게 뭐야?
인정.
내 뒤로 오면 최악인데. 아, 왔다. 뭐야 얘 뭐야. 아, 폭 가겠다 나한테. 깊게, 깊게 넣어라, 깊게 넣어라 제발.
많이 왔다.
제발.
오.
제발.
미친.
나이스.
한 마리. 라스트.
사운드 사운드.
삼 대 일이다. 나이스!
나이스!
미친 로자르 뭐야?
로자르 뭐야?
당신 뭐야 진짜?
와, 숨도 못 찍어봤다.
자르신 뭐야?
로자르
해냈다 얘들아! 해냈다!
이래서 가짜를 가짜로 하는구나.
해냈다! 천오백삼십 딜.
와, 미친.
진짜 레전드다. 와, 미쳤네.
아. 음.
자르신 뭐임?
우리가 해냈어. 가보자.
우리가 아니라.
우리가 우리가 해냈어.
이게 어떻게 보면 우리가 빨리 죽어주는 게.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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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한 말 하지 마. 이상한 말 하지 마. 아니 아니.
내 일 층 두 명이야 최소.
어, 잡으러 갈게.
근데 캐공에 좀 많이 내렸어.
캐공 딱 네 명이었는데.
붙을게.
아, 다, 다섯 명까지는 봤어. 아, 나 가.
우리 내 머리 위에 있는데?
하나 계절?
어?
내 머리 위.
아, 일단 이거 이동만 하는 거 아니야?
이동은 다 잡았어.
아니 이제 대체해봐.
아,
내 머리 위에 있다.
하나 이 번 하나 쩔고 언니 거의 라스트겠다.
음.
어디 쪽?
내 머리 밑쪽 방 어딘가 있어.
머리 위라고
계단 보고 있을 수도 있다.
응. 복도 나오는 거 봐줘. 아, 오케이.
방 쪽이다. 진짜. 그쪽으로 간다. 중앙으로.
이거 연구소 와야 되는데.
반개 먹어봐.
아, 진짜 졸라 죽이고 싶네 쟤.
와, 이 새끼 살금살금 가는데.
아, 참아야겠다 그냥.
얘 이 번이 이 번 밖에서 살금살금 한다.
어. 아, 세차장 죽일까 말까? 그냥 일단 죽일게 저거. 아유.
문 열렸다.
언니 올라온다. 오케이.
응.
삼십일, 십오.
아, 붙었다. 찾아.
가보는 거.
나 이거 이 층에서 봐주겠네.
응. 일 층.
받아야 돼?
아! 쳤다. 일 층 하나 더!
아니, 둘.
나 피 감아야 돼.
야, 피 먹으면서 해, 피 먹으면서 해.
하나 더 올라갔어.
푸시, 푸시.
나 할게.
나 블...
아니, 뒤로 와봐. 경찰.
어.
계단 계단. 나 이거 블루 좀 갈게.
가서 너, 너만 살면 돼. 너만 살면 돼.
어.
야, 왔어. 어디 계단에 걸쳐 있냐?
네, 계단에 하나 기절시켜.
어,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온다.
이거 뒤에 이제 캐공 올 거야.
나, 나 떨어졌어. 일 층 떨어졌어.
응.
방 안에 있다.
캐공 온다.
나 다시 돌아갈게.
뭐야?
밖에 말하는 거지?
이 층에 있어. 이 층에 있어.
아, 오케이. 이 층. 삼 번 방?
어, 어, 문 열린다.
끝났고 캐공 봐.
오, 나이스.
어.
아니, 내가 옥상 먹어볼게.
캐공 계속 기절시켜놨거든. 내가 두 번 기절시켰는데.
응, 내가 옥상 먹어줄게.
아니 그 아직 철탑 꼭대기 있어. 조심해.
아, 아직도 있어.
철탑 꼭대기에 가까운 세차장에 둘. 나 투척 있으면 줘볼래?
여기 투척 존나 많아. 이거 먹고 가, 그냥 이 시체를.
아 보인다 보인다. 하나 다시 기절. 얘 제 삼 따야.
응.
폭 까도 돼?
이번 핑이 시체가 많다고?
세차장에?
어 하나 더 있어. 바로 살릴 거야.
어, 일 층 시체에 많아.
사운드?
어디 어디?
붙은 사운드. 세차장?
설탕 꼭대기 있다.
철탑 아직 있는 거 맞아? 아.
뭐야?
어 있...
위에 올라왔는데?
이동이야, 이동 옥상. 이동 옥상이야. 얘가 철탑인가 봐. 나 일단 괜찮아?
어 오케이 오케이.
나 괜찮아, 괜찮아?
응? 내가 반대로 올라가줘도 돼, 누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오케이.
세차장에 있어. 세차장 사운드.
얘 세 명인가?
떨어졌다. 철계단?
응. 옥상 쪽이라는 거지?
바깥발? 아니, 바깥발, 바깥발. 내려간 것 같아. 그 담, 담 하이, 그 벽다리인 듯? 여기, 삼 번.
음. 연막 가고 이동 건너가 볼게 나는.
세차장 입구에서 보고 있어.
갤동으로 뺀다.
아 확인.
뺐어?
그럼 세차장을 할게 얘들아.
어. 응.
네.
연막길 치고.
세차장 밖에 하나 있다.
세차장, 나 세차장에 폭 하나 깎게.
하나 더, 더 뛴다. 캐공 쪽으로. 쪽으로 하나 뛰는 있다.
세차장에 폭 하나 깎게.
어.
세차장 하나 있었고.
나도
또 깠어.
그리고 사 번 쪽으로 빠진 애 하나 있었어.
확인.
아, 핑! 뛰어온다. 이 번. 이 번.
이번 폐차, 폐차, 폐차.
이 번 됐다. 하나 일 통 가야 돼, 일 통 가야 돼.
기다려, 기다려.
내 뒤.
어디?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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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 갈게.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다음.
막.
뭐 깐다, 얘. 필이야?
잡았어. 가지마. 끝났어 끝났어.
응.
나이스. 있다!
있다.
끝에! 왼쪽.
사 번에 있어?
아니, 여기요. 핑핑핑. 안 찍혔어.
어.
안 쏴, 이 새끼.
걔 변태인가?
핑 지울게.
뭐지?
엎드려 있거든 가드레일에.
일단 본, 본 거 하나였어, 일단.
나도 봤거든.
내릴게. 연막.
나 각 벌릴 거임. 하면 내 차 끌어도 돼?
혼자 하는 건가?
내가, 내가 끌고 갈게.
어.
코스?
본 거 하나긴 할 거야. 할게.
그대로 있다 아직.
기다려.
둘 둘 둘 둘 둘 둘 둘.
내릴 준비해. 안 뺏기고.
삥 까놨다. 삥 까놨다. 하나 불 붙었고.
뭐야, 이거. 좀 붙어볼게.
둘 다 불 붙었어.
불 붙었다.
아, 아니,
하나 더 있다.
나도
아,
불 붙은 애
땡겨놓을게.
둘 다 기절.
계절해봐.
불기절.
이렇게죠?
뭐하는 새끼들?
나머지 모르.
갈집 박아봐.
네.
갈집 박으래?
어, 갈집 갈집. 뭐하는 애들이지 이거?
갈집에 뒤에 차는 세워져 있어. 다시야.
내려봐.
눈이 갑시다.
뭐야?
뭐야?
능선 능선
아.
어디야?
능선. 내 앞에 내 앞에.
아, 진짜 개야.
핑.
차 타, 차.
삼 번, 삼 번.
하, 나 진짜
아,
와.
한국인인 것 같은데.
다른 팀 아니야?
아,
다른 팀이야, 다른 팀. 다른 팀이야?
안에 엠, 엠포 쏜 있다. 내 앞에. 이거 하자. 일 번 단차 넘어.
나 가는 중.
우리 팀.
음, 이 번. 우리 멀어?
둘 이상 둘 이상. 난 지나갈게. 세 명 세 명 세 명. 안 죽어 안 죽어. 걔 배린이야.
아,
아 씨발.
다 끝났어, 다 끝났어, 다 끝났어.
아, 진짜 맞아.
<laughs> 아 씨.
뭐임?
잘, 살아있는 거지?
미친놈들. 어, 나 어째 살았노 근데 이거?
<laughs>
집자에 차 많이 올라가 있다, 여기. 이 번.
어, 확인. 저 쏘다 갈게. 나 송기라 좀 쏠게.
응. 나 소음기 아닌데? 쏴야 돼?
어, 붙어봐. 어, 아, 이거.
쏘지 마.
붙어봐요.
쟤네 할 거야?
어.
아, 개핀데, 한 새끼. 왜 안 죽냐, 쟤?
와, 네 대 쳐맞고 안 죽으시네. 정말 대단한 총인데, 미니?
한 다섯 대 맞은 것 같은데?
나 좀 왼쪽으로 올릴게.
아, 자, 잠깐.
누님 쪽으로 다 온다.
음.
누님 쪽 둘. 나 이거 오른쪽으로 갈게.
아니, 아니, 왼쪽으로 와, 왼쪽으로 와.
아, 왼쪽, 왼쪽, 왼쪽.
나닝이 쪽으로 다 땡긴다. 두 명? 두 명 땡겼어, 나닝아.
음.
정말 대단한 총이야.
내 앞에서.
차 멀리 기절이야. 나 이 번 기절이야. 왼쪽으로 와, 왼쪽.
아,
어, 앞에
어.
가까이 둘이 있다.
단차 둘 땡기고 있어.
가까이 둘.
오른쪽 조심해.
음.
아니, 오른쪽 단차.
내가 이제 올려줄게. 기다려봐봐.
핑, 한 번. 아, 예.
하나 여기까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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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피 한 번만.
삼 번 내가 잡아줄 수 있어. 기다려봐봐.
아.
하나 이 번이야. 이 번 뺀다. 이 번, 이 번, 이 번.
음.
이 번.
갈게요.
이번 능, 넘어갔다. 능선 넘어갔다. 이번 넘어로.
그러면 저 차 쪽, 원래 주차장 쪽에 셋일 거야.
둘기절이야. 둘 더 찾아야 돼.
내 거 이미 살렸을 거야. 셋이라 생각하는 게 편해.
아,
아니야? 자리가 둘 높인 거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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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폭 갔어.
에이, 살렸어, 살렸어.
가지마. 아, 광수야 왜 그렇게 가?
피가.
아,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그래서.
이 번이랑 차! 이 번이랑 차! 라스트 이 번, 라스트 이 번.
아, 여기 앞에.
아,
한 번.
지금 삼 번. 나닝이 쪽.
내 차, 내 차, 내 차.
한 번 앞에.
나닝이 차.
폭 까놨거든.
내 차 그대로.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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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얘 나무 쪽으로 다시 갔다. 이 번 나무 쪽. 삼 번 나무 쪽. 아.
아니 야, 차를 그렇게 왜 쑤셔. 셋인데 정면 단차에 다 있는데 빨리잖아 우리 팀이. 아, 얘네 다 인이네. 붙였다 우리 단차.
자, 뒤에 애들 막을게요.
어, 고수다.
그래.
고수가 왔다. 광수야.
정확히 들어간다.
위에, 뒤에 멀리 있어. 한 번에서 하나 붙고.
내 집 박았다.
왼쪽 아래 다시야.
아, 오케이.
나, 나 폭작업 당하고 있다. 나 죽지마. 천천히 해.
왼쪽 아래 일 층 둘.
어. 죽지마.
일 층 케일이다.
그 입구 하나 들어갔다.
어, 죽지마, 죽지마. 아, 괜찮아.
단체 누워있어.
애기절?
일 층에 최소 둘.
나 딴각인데 이건? 이거 오른쪽 감아서 오는 거 하나, 오른쪽 감아서 오는 거 하나 있는 것 같은데 이 라인.
응. 얘는 괜찮아. 얘는 자기 집만 막는 애야. 너 조심하라.
아,
아따, 많이도 던지네.
너 발밑에 셋이야? 자루야?
그건 모르겠어.
그런 거 같은데. 일단 최소 둘이야.
하나가 안 보여.
이 집에도 하나 있다. 이 번. 이 번 집은 하나 더인 것 같아.
아이, 또 깐다.
재밌다.
아유, 많다, 참.
이 번 막으면서 일 번 가야
알았어, 나올 수 있냐, 이거. 다음에 밀어야 되거든, 결국. 이따가.
나올 수 있는 중.
할 수 있어.
응. 알았어, 잘 나와봐.
밤에 둘. 밤에 둘에 집 하나.
어.
너 일 층 하나래. 이 번 방.
단차에 둘이었어, 사 번에.
어. 내 집 들어와긴 해야 되는데.
들어, 일 층을 들어가자.
내 집 들어와, 그냥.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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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잠깐만, 잠깐만, 나 피 한 번만, 나 피 한 번만 해.
아, 피 감고 와. 어. 얘한테 폭 간다, 계속.
저 다른 팀이야, 신경.
오른각 조심해야 돼.
아, 근데 여기 앞에 하나 있는데.
응.
오른각 조심해야 돼. 외벽을 딱 붙어, 그냥.
내려와봐, 내려와봐.
뭐 붙어?
어. 아, 바로 앞에 있어서.
이거 보면 오른, 음, 그래.
서로, 서로 기절.
일 대, 이 대 일 대 일 아닌가, 이제?
끝났어?
나이스!
나이스.
<laughs> 이걸 먹어.
아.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